아, 얘도 뭐 거의 어떻게 보면 타고리만큼 공방 지방령이야. 지지요? 안녕하세요, 즐겜이요? 이 자식 왜 이렇게. 아니요, 일도 하고 있어요. 재택근무라서요. 재택근무라서요. 제가 택한 근무다, 재택근무.
Supply Depot가
운이 좋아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근데 원래 게임하는데 말씀이 이렇게 많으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붙어볼까요, 송이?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죽어야겠지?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버려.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자, 버려, 버려. 어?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님이 못하는 거예요. <laughs>
알겠습니다.
칭찬. 아, 그래요? 님 근데 게임하는 꼬라지를 보면 칭찬할 수가 있어야죠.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도망가야지.
자, 가자, 가자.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사령관님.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전진 앞으로. 작전 준비 완료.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준비 완료.
와씨.
작전 준비 완료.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예. 네, 갑니다.
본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Dragoon step 꼬였어. Dragoon step 꼬였어 지금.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이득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일로와.
이동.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위치는 화면 잡혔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주십시오.
자, 공일업 됐기 때문에 그냥 잡아 먹어버려.
내려주십시오.
우후! 어떤데, 멍청한 놈아!
잡혔습니다.
진짜 더럽게 못한다. 어? 자, 방 빼, 임마. 방 빼. 어?
Supply
자, 여기도 마인 좀 봐가지고.
명령을 주십시오. 네, 갑니다. 뭐랄까요? 네, 갑니다.
쉣.
훌륭하군요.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기부 감사요.
명령을 주십시오.
<laughs> 아이고, 6시는 또 6시 입구 개방 감사합니다.
갑니다.
<laughs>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자, 다시 한번 또 꼬라 박아버려.
명령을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야무지게 잡사버려. 아무것도 못하고 달려버렸죠? 너무 마인 잘 밟는 거 칭찬해요. <laughs> EMP도 잘 맞는 거 칭찬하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이건 또 뭐야? 이것도, 이것도 내놔. <laughs> 네가 뭘 착하게 살아. <laughs> 네가 뭘 착하게 살아. 아까 시비 건 거 놀자 너잖아. 이거 완전 웃긴 놈이네 이거.
뭐야, 테란이 주종이야? 내가 흥분할 이유 없어? 테란이 주종이었어? 과연 그럴까? 미안한데 그런 적은 없는데? 어. <laughs> 아니 말고. 와, 이 자식 그냥 주둥이 열린 대로 그냥 짓거리네. 진지한 건 전판 압도적으로 처발리고 욕하고 나간 너가 진지하지 않을까? 나는 전판 진짜 놀면서 했는데 웬일로 인정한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이 필요합니다.
<laughs> 핑계 대봐. 어?
업그레이드 완료.
비켜 임마. 비켜 임마. 잘 놀다 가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헛! 엇갈린 운명이야, 엇갈린 운명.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야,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어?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아. <clears throat> 아니, 이거 왜 자꾸 아까부터 여유 부리는 거지?
업그레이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미안한데 여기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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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잡아 먹어버려, 그냥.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걔 대충 싸웠는데도 발라버렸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교전 중입니다.
님, 본진요. <laughs>
연구 완료.
자, 그리고 여기 또 마인대박!
아군 전사들이
빵야! 야야, 일꾼 때려, 일꾼 때려, 일꾼 때려. 자, 또 다시 들어가. 이놈 완전 웃긴 놈이네. 너 왜 조용해, 임마. 아까처럼 떠들어봐. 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파코나, 형이 정신 차리라고 말했잖아. 그래, 그래. 이제야 좀 입 다물고 주제 파악 하는구나. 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우후! 쓸어 담아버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담아버려! 어? 사르르 녹아버리는 그의 병력. <laughs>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죠? 네?
어? 갑자기? 너무 심각해서 어디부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알려줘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칭찬 잘 들었습니다. 아니, 좋게 말하는데. <laughs> 그러면 이행시 보고 갈게요. 겸손으로 운 띄우겠습니다. 겸, 손. <laughs> 본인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본인이 잘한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전혀 그건 착각이에요. 그냥 저한테 맛있게 맞아주시면 됩니다. 그거면 돼요. <laughs> 아니, 당신이 이긴 적이 없는데 무슨 분위기 상승이에요. 아니, 근데 솔직히 당신 공방에서 되게 자주 보이거든요? 본인이 무슨 공방 지방령이에요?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다음 12패. 아니다, 나한테 두 번 맞았으니까 14패구나. 아니다, 13패네. <laughs> S 쳐봐요. 전적 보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오, 쉣. 오. 야, 정작 근데 본인도 탱크 못 봤으면서.
미네랄이 부족.
<laughs> 와, 화 많이 났네, 이 자식. 어? 본인은 그러면 착하게 살았어요? 한 올해 부끄러움도 없이 살았냐고요. 네. <laughs> 생각하는 거 자체가 쓰레기.
미네랄이
어디가? 어디가? <laughs> 아니 근데 야, 멘탈 아예 그냥 찢어졌는데 이 자식? 자, 잡아 먹어버려! 마음이 급하니까 되는 일도 안 되는 겁니다. 어? <laughs> 다시 모으세요. 이 자식 지금 막히고 나서 멀티 먹고 지금 6시 먹고 존버하겠다 약간 이 말인데, 자, 또 주둥아리 담은 거 보면 지금 비상사태예요. 비상사태 이 친구한테는. 당분간 못 나오겠죠? <laughs> 나오면 얼마든지 리콜에 뒤통수가 있으니 조심하시라고. <laughs> 여기다가 살림 하나 차려줘야지. 심시티까지, 어? 여기다가 심시티까지. 포지 더블렉 시도 중. <laughs> 오! 자, 이거나 먹어라! 모이 먹어라! 다시 빠져주고. 자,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이거 탱크만 잘라줘, 탱크만. 야, 이왕 이렇게 된 거 vessel도. 자, 그리고 열받게 여기 반짝이 켜주시고요. 오호. 자, 캐력은 헐. 망해버렸네? 자, 또 시간 벌어줘, 그냥. 시간 벌어줘. 잠깐만요. 니마. 잠깐만, 7시? 자, 7시로 가자.
왜 욕을 하고 그러실까? 자, 후반전 매너 pylon. 어서와. 후반전 매너 pylon은 처음이지? <laughs> 어서와. 캐리어는 처음이지? <laughs> 야, 캐리어가 8마리야 벌써. 어? 자, 정신 못 차리죠. 지금 골리앗도 신경 못 쓰고 있지? <laughs> 얼 타버리는 거야. 다시 한번. 너 캐리어 리콜 당해본 적 있어? 지금 당하고 있잖아요. 가자! 뭐야. 한 마리 약간 여백이 미드킥으로. <laughs> 자, 또 안 보여, 여기 또. 뭐야, 이거. 야, 근데 레이스 보이는데? 미안하다. <laughs> 레드벌룬 19개 감사합니다. 너한테 인정받아서 좋을 거 있나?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냥 근본 없다 이 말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전성기였으면 넌 지금쯤 마인드 컨트롤 당해서 저조하고 있을 텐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근데 그 정도인데도 널 지금 이렇게 두드려 팬다고? <laughs> 아니, 형이 왔어, 형. 형 왔어. 어? 문을 여시오. <laughs> 문을 여시오. <laughs> 야, 너 괜찮아? 아, 야, 왜 그래? 왜 그래? 아니, 왜 그래? 아니, 왜 그래? 아, 야, 멘탈 터졌다, 이거. 야, 아, 야, 멘탈 터졌다. 아, 야.